우리 여성분들 얼굴 관리, 얼굴의 주름이라든가 미백 탄력 관리는 다들 잘하고 계시죠? 혹시 목주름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는 요즘 유튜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스마트폰과 모니터 앞에서 앉아서 작업을 해야 할 경우가 많아졌어요. 피하 지방층이 아주 얇은 목에 주름이 점점 더 깊어지고 늘어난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평소에 저는 세럼이나 크림 제품들을 목에 바르고 마사지를 그냥 가볍게 해주는 정도로만 그쳤었거든요. 그렇게 그 정도로만 해줘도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되겠더라고요. 깊어지는 주름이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목주름 관리를 집중적으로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제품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레티노 콜라겐 저분자 300 괄사 목주름 크림과 레티노 콜라겐 저분자 300 집중 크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레티노 콜라겐 저분자 300 괄사 목주름 크림은 씨케이디 개런티드의 신제품이고요. 괄사와 크림 일체형입니다. 시원하게 마사지를 하면서 주름과 탄력 케어를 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3세대 레티놀 성분과 저분자 300 달톤 콜라겐 성분이 황금 조합으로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굵은 주름과 미세 주름이 개선된다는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하였고요. 피부 혈행 개선 효과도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하였습니다. 거기에다가 목주름 부위 보습 개선 및 100시간 유지 효과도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를 한 제품입니다. 이 세 가지 시험을 모두 완료를 한 제품이에요.
괄사 목주름 크림은 50ml 용량이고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48,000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괄사 목주름 크림은 자, 사용을 하실 때 꾹 눌러주시면요, 크림이 나옵니다. 이렇게 크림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제 아주 부드럽게 펴발라지는 느낌의 크림입니다. 상큼한 향이 나요. 발림성도 아주 좋습니다. 쇄골 라인부터 턱을 향해서 가볍게 올려줍니다. 어깨 선을 따라서 위아래로 롤링을 해줍니다. 자, 위아래로 롤링을 해주세요. 쇄골 아래 윗 가슴 부분 있죠? 여기도 이렇게 롤링을 해주세요. 네 번 마지막으로 턱선 있잖아요. 턱선. 나이가 들게 되다 보면은 무너지는 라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턱선이 무너지면은 굉장히 난감해요. 자, 그래서 이 턱선 쪽으로도 가볍게 롤링을 해주세요. 자, 주름 관리, 여러 관리가 이 하나로 다 가능하더라고요. 목주름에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필요한 부위에 다 사용을 해보세요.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품을 사용하신 다음에는 홀로 주변에 남아있는 이 내용물들은 티슈로 깨끗하게 닦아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레티노 콜라겐 저분자 300 집중 크림입니다. 이 집중 크림은 괄사 목주름 크림과 마찬가지로 3세대 레티날 성분과 저분자 300 달통 콜라겐 성분의 황금 조합이 함유된 제품입니다. 목주름 집중 탄력 케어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수용성 콜라겐이 55% 함유가 되어 있고요. 촉촉하고 산뜻한 마무리감으로 데일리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목의 굵은 주름부터 마스크 줄자국, 팔자주름 개선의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한 제품입니다. 집중 크림은 용량이 25ml예요. 25ml이고 씨케이디 공식 홈페이지에서 38,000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형을 보여드릴게요. 크림이기 때문에 크리미한 느낌인데, 제가 아까 발랐던 괄사 목주름 크림보다 제형이 조금 더 쫀쫀한 느낌의 크림이에요. 부드럽게 발림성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향이 시트러스 느낌의 향입니다. 향도 은은하고 아주 좋습니다. 목에 주름이 있는 부위 있잖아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십니다. 아래에서부터 위로 가볍게 올려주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괄사 목주름 크림과 함께 사용하시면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생겨서 이 주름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괄사 목주름 크림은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그러니까 로션 느낌 있잖아요. 가벼운 로션의 느낌? 그런 느낌의 제형이었다면은, 집중 크림 같은 경우에 말 그대로 크림의 제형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요. 촉촉한 느낌이 오래 지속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괄사 목주름 크림, 집중 크림 이 두 가지를 같이 쓰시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집중 크림도 눈가주름이라든가 팔자주름이라든가 이마주름, 신경이 쓰이시는 주름 부위, 탄력이 떨어진 곳, 이런 곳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하고 나서 아주 촉촉하고요. 산뜻한 마무리감으로 매일매일 사용하셔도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괄사 목주름 크림과 집중 크림을 구입하실 때는 오직 자사몰에서만 프로모션 혜택이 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왕이면 공식몰에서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목에도 안티에이징 관리 필요합니다. 목주름 괄사 크림과 집중 크림으로 안티에이징의 효과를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